주시며 늘 주님과 동행하며 하삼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도 이 좋은 계절에 주를 노래하고 찬양하는 일에 열심을 갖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만가지 은혜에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오늘도 말씀 받을 때 성령이 오셔서 가르쳐 주시고 우리를 감동하며 교통케 하여 주옵소서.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우리의 믿음을 더해 주시고 말씀대로 살고자 할 때 주께서 형통하도록 도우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정황을 주님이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로 용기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이 오셔서 오늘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인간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담이 이 퍼센트 부족하게 창조되어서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아담은 완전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성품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창조물의 모든 창조물을 보실 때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하셨을 때 아담도 거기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세기 이 장에 보면 아담이 홀로 사는 것이 좋지 못하다. 옛날 성경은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인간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하삼의 신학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에 대해서 관계적으로 설명을 많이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세 분, 세 분이신데 한 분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아담 혼자는 그 삼위일체 하나님의 복수적인 의미에서 삼위일체 하나님, 또 한 분이신데 세 분의 인격을 가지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완전하게 형상으로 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아담의 갈비뼈를 빼가지고 그 중에 아담을 도울 배필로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하와는 이렇게 아담에게 몸에서, 아담의 몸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담에게 종속되는 존재가 아니라 아담에서 나왔지만 아담과 일대일, 배필이라는 말이 이렇게 일대일로 선다는 뜻입니다. 앞에 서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담의 인격과 하와의 인격은 동일합니다. 아담에게서 나왔지만 하와도 한 인격이고 아담도 한 인격이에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세 인격이 하나이듯이 아담과 하와는 한, 한 몸이고 부부니까요. 그리고 또 동일한 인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담과 하와 속에 하와가 결혼을 해서 부부가 돼서 이제 아이를 낳으니까 아버지가 되고 아들이 있게 되고 또 어머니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 가족이, 세 명이 가족을 이루어서 하나, 인격이 셋인데 한 가족으로 하나인 거죠. 이제 하나님도 이렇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세 인격이신데 이분이 하나이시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삼위일체를 이해하기 어려운데 사실은 우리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 관계적인 형상을 이해하게 되죠. 그래서 혼자는 안 되는 거예요.
인간은 반드시 교제할 대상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위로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아래는 가족 간에 교제하고 또 이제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으니까 성도 간에 교제하고 또 이 세상에서 다른 외인들과도 제한적인 교제를 하죠. 고린도서에서 이걸 잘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외인들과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과 똑같아질 수는 없어요. 그러나 또 외인들과 우리는 교제를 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외인들과 제한적인 교제를 하게 되고 하나님 만드신 자연 만물, 다른 피조물들은 우리가 잘 다스림으로써 사실은 교제라고 할 수 없지만 잘 다스림으로써의 관계를 갖죠. 인간은 관계적인 존재입니다. 인간은 교제하는 존재예요. 여러분 지금 누구랑 교제하고 계십니까? 이 교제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A라는 남자와 B라는 아가씨가 교제를 한다. 그럴 때 첫 번째 의미는 사귄다는 뜻이죠. 사귄다. 사귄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의미는 뭔가 같은 일을 참여한다. 세 번째로는 같은 일을 참여할 뿐만 아니라 자기에게 주어진 많은 것들을 함께 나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교제라는 말, 디아코니아, 코니아라고 말에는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습니다. 사귄다, 그 다음에 참여한다, 그 다음에 나눈다. 이게 하나씩 우리 이번, 이번 십일월 달에 주일 난절회 때 생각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사귄다는 거예요. 사귄다. 자, 여러분 옆 사람과 사귀고 있습니까? 이미 다 알고 계시죠? 네. 사귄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은 아, 이해한다라는 뜻을 먼저 갖고 있어요. 내가 이 사람하고 사귄다 그러면 자꾸 만나고 전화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무엇을 하고 함으로써 이 사람이 대체 어떤 사람인가 이제 말도 하고 소개도 받고 내가 살펴도 보면서 상대방을 이해하는 거예요. 이해라는 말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어로 날리지가 있고 하나는 understand가 있습니다. 날리지는 뭐냐? 일 더하기 일은 이, 이 더하기 이는 사. 이런 걸 알아가는 지식을 안다. 그럴 때 나는 이것이 무슨 꽃이다. 나는 저것이 무슨 나무다. 이것은 날리지죠. 나는 understand 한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상대방을 내가 이해한다. 앞에 있는 인격적인 내 남편, 아내, 친구, 혹은 뭐, 뭐 어떤 사람이든지 목사님 누구를 난 그분을 이해한다라고 할 때 그분을 안다라고 말할 때 그때는 이해한다는 뜻이에요. 그분을 알고 그분 밑에 들어가서 understand, 그 밑에 들어가서 이분이 대체 어떤 분인가를 이해한다는 거예요. 사귄다라는 그 이해한다는 말이 먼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제 두 사람이 만나면 남녀가 됐든 뭐 친구가 됐든 동성, 동성이 됐든 간에 위아래가 됐든 간에 서로를 살펴보는 거예요. 맨 먼저 뭐부터 하죠? 이름부터 말하죠. 우리는 아, 이름이다. 뭡니다. 나는 뭐 이름입니다. 몇 살입니다. 어디에 삽니다. 난 뭐라는 사람입니다. 자꾸 그 사람에 대해서 알아가게 되죠. 그래서 그 사람을 이해하는 거예요. 알아가는 것으로 그치면 지식적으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understanding 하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그 사람 밑에 들어가서 그 사람을 이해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은 다양해요. 어제 제가 우리 어떤 집, 집사님 소개로 지문 검사를 통해 가지고 성격을 판별하고 앞으로 얘가 무슨 재능이 있다라는 것을 판별하는 것도 있대요. 여러분, 지문은 인간은 다 틀려요. 전부 다 다릅니다. 예. 형제라도 다르고 부부라도 다르고 다 부모 자식이라도 달라요. 다르죠? 예, 비슷하지만 달라요. 제가 어제 물어보니까 열세 가지, 크게 열세 가지 유형이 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지문 검사하는데 십오만 원이나 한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학교에서도 하고 뭐 어디서도 하고 한다는데 우리 교회에서도 하면 싸게 해주겠다고 왔어요. 그런데 뭐 관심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지문을 통해 가지고 내가 어떤 성격이고 어떤 유형이고 어떤 성품이어서 어떤 재능이 있다, 이걸 알게 되면 그게 이제 어떻게 아냐 그랬더니 통계적으로 안돼요. 통계적으로. 이러이러한 지문은, 제가 손금인가요? 그때 손금은 아니에요. 이러이러한 지문은 이런 거를 좋아하고 이런 걸 잘한다. 이런 거 아이들에게 교육할 때 필요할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인간은 그렇게 다 달라요. 다 다르기 때문에 내가 아니어서 감사한 거예요. 우리 아내는 나하고 달라요. 우리 아들은 나하고 다르요. 같은 면도 너무 많지만 또 다른 면이 있어요. 형제가 또 다른 겁니다. 여기 꽃이 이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나하고 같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힘들어요. 나는 천천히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 사람은 불같이 빨라요. 그죠? 나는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교회 내에서도 가족 간에도 가끔 트러블이 있죠. 너는 왜 그러냐 이런 식으로. 예. 어떤 사람은 밥을 천천히 먹는데 저는 빨리 먹고 끝내야 돼요. 예. 하여튼 그런 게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천차만별이에요. 천자만홍이에요, 진짜. 그러기 때문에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하는 게 필요하죠. 그게 바로 교제의 시작이에요. 사귐이에요, 사귐. 자, 우리가 하나님과 사귄다 할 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뭘 하시는 분인가? 그러면 나에 대해서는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가? 우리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이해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나보다도 전능하신 분이구나. 전지하신 분이구나. 아, 하나님은 내가 이 세상에 이렇게 고생하는데 왜 보고만 계실까? 가끔 그런 생각 드실 때 있죠. 근데 하나님 우리가 잘 이해하게 되면, 아하, 하나님은 마지막에 웃게 하시는 분이구나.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하게 되고 내 인생에 대해서도 우리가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 첫 번째로 우리가 이게 잘 안 되지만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듣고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해야 돼요. 옆 사람한테 한번 얘기해요. 나는 집사님을, 성도님을 이해합니다. 어, 나랑 안 맞아도, 나를 성질나게 해도 이해합니다.
이해해야 돼요. 이해해야 됩니다. 이제 그래서 사귀는 게 바로 그렇게 서로 이해가는 거라는 거예요. 이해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 안 돼. 그래가지고 나하고 안 맞으면 이 새끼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그래가지고 이게 잘 교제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해야 된다. 자, 북한의 김정은이하고 우리하고 같아요? 틀려요? 뭐가 틀려요? 똑같이 밥 먹고 똑같이 똥 싸고 하는데. 근데 전혀 생각이 달라요. 예, 전혀 사고, 사고방식이 달라요. 근데 우리 대통령은 북한의 김정은이를 잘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저는 우리 대통령이 좋기도 하지만 또 너무 또 앞서가는 거 아닌가 걱정하기도 하고 그래요. 하여튼 여러분, 우리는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할 때 거기에 이제 대화도 통하게 되고 서로 만남을 통해서 어떻게 되냐, 이해하게 되면 상대방을 사랑하게 됩니다. 네. 나보다 못해서 사랑하게 되고 나보다 잘나서 사랑하게 되고. 세상은 어떠냐? 나보다 잘나면 시기하고, 네? 나하고 비슷하면 경쟁하고, 나보다 못하면 무시하죠. 나보다 잘나고 권력이 있으면 비굴해집니다. 네? 나하고 비슷하면 어떻게든지 싸워서 이겨먹어야 돼요. 나보다도 못하면 깔아뭉개죠. 이게 세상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면 사랑하는 겁니다. 자, 상대방을 이해했으니까 그 다음에 뭘 해야 돼요? 사랑하게 돼요. 나보다 못나니까 사랑해줘. 나보다 잘났으니까 사랑하고. 사랑해야죠. 사랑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느냐? 그 다음에는 주는 거예요. 주는 거. 사랑하면 준다. 자, 사랑은 주는 것이다. 제가 그 중학교 때인가 어떤 유명한 그 철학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칠판에다 크게 사랑이란 무엇인가 이렇게 썼어요. 근데 제가 중학교 우리 저, 저 말고도 많은 청년들도 있었고 어른들도 있었어요. 사랑이란 무엇인가 딱 써놓으니까 다 예수 믿는 사람들이었는데 막상 교회는 맨날 사랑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어떤 청년이 딱 손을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냐고 대답하니까 눈물의 씨앗입니다. 딱 그러더라고요. 근데 한국 사람 나훈아 씨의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그러니까 나훈아는 사랑하는데 눈물이 많은 것 같아요. 예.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람은 낙엽 따라 죽어버리고, 다 그렇게 돼요. 쨍하고 해뜰 날 있는 사람은 노래하는 사람도 쨍하고 해떴다 졌다 하고요. 그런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 아닙니다. 사랑은 다 같이 사랑은 주는 것이다. 네. 그러니까 상대방을 이해하게 되고 사귀게 돼서 사랑하게 되면 그 다음에 주잖아요. 네. 남편은 아내와 결혼하게 되면 옆구리 터지도록 눈물을 흘리고 피를 흘리고 땀을 흘리면서 아내와 처자식 먹여 살리느라고 고생하고, 네. 아내는 남편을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면 누가 요즘은 뭐 미투라는 것도 있잖아요. 누가 옆에서 좀만 건드리면 뭐 난리 바가지를 피는데 결혼하면 사랑하면 자기 몸 다 줘. 네.
자기 몸만 줘? 생명도 다 바쳐. 다 평생을 섬겨. 이게 사랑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귐의 결론은 뭐냐? 결국은 사랑하는 거고 사랑하면 주는 거다. 자, 이번 이제 가을이 됐는데 가을이 되면은 이제 남자의 계절이라고 그런가요? 네, 남자는 가을이 되면 왜 남자 계절인지 잘 모르겠지만 확실히 남자 계절 계절인 것 같아요. 왜 저도 이렇게 이 낙엽을 보면 너무 좋고 이, 이 가을이 너무 좋아요. 오늘 아침에 일부 예배 드리려고 이렇게 딱 오는데 저희 아파트에서 딱 이렇게 넘으면은 그 백이십일 동 앞에 거기에 어린이 놀이터가 있어요. 근데 거기에 단풍나무가 굉장히 큰 단풍나무가 하나 있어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단풍이 안 들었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요, 단풍이 얼마나 빨갛게 물들었는지, 여기 빨간 옷 입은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고운 빛이 없네. 김혜수 권사님 옷 색깔이 좀 비슷하네. 너무너무 단풍이 멋있는 거예요. 야, 여러분 제가 시인이란 거 아세요? 다 마음속에 시가 떠올랐어요. 와, 우리 주님의 마음 같다. 딱 이렇게. 무슨 말씀이냐면 열정이 불타다. 나무가 막 활활 불타는 열정이. 우리를 사랑하는 주님. 제가 서점에 갔다가 <clears throat> 우리 집 꼬마 책을 하나 사왔어요. 근데 그 책이 뭔 책이냐면 일본 사람이 지은 책인데 저자는 까먹었습니다. 저는 일본어는 진짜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저자가 일본에서 책을 썼는데 그게 무슨 일본에서 큰 상을 받은 책이라고 그래서 아주 얇은 책인데 그림과 글씨가 조금밖에 없는 책이에요. 그래서 사왔는데 다니엘이 시를 만나다라는 책 제목이 그래요. 다니엘이 처음 나는 오, 이런 서점에 다니엘 책이 있네? 그리고 우리 또 다니엘이 또 특별하게 우리 성경에 나온 다니엘인 줄 알고 사, 샀어요. 사가지고 집에 와서 보니까 전혀 아니야. 이름이 다니엘일 뿐이야. 그런데 이 다니엘이 시를 만나는 거예요. 아주 꼬마아이인 다니엘이 어느 날 공원 앞을 지나가는데 딱 써져 있어요. 네, 뭐라고 써져 있냐면 십일월 아무일 날 시낭송회가 있다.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린 꼬마가 시가 무엇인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시가 무엇인가 궁금해져가지고 물어봅니다. 다음날 아침에 일찍 공원에 나갔더니 거미줄이 거기에 이슬이 대롱대롱 매달린 거미줄이 있어요. 그래서 거미한테 물어봐요. 다 동물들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애들 책이니까. 거미한테 물어봤어요. 시란 무엇이냐 그랬더니 음, 거미가 대답하기를 시란 아침 이슬에 이슬이 햇빛에 받아서 영롱한 것이 시야, 이렇게 대답했어요. 아, 시란 아침 이슬이, 거미줄이 아침 이슬이 다 매달렸더니 햇빛 비치니까 영롱하잖아요. 그러니까 여차여차 나중에 이제 거북이한테 물어봐요. 거북이한테 이제 오후에 예, 해가 다 진 무렵에 물어보니까 거북이가 시가 뭐냐 했더니 시란 말이야. 시란 햇볕에 따뜻해진 모래와 같은 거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이 돼가지고 부엉이한테 물어봤어요. 그 안에 또 몇 마리 동물이 또 나와요. 잊어버렸어요. 부엉이한테 물어봤어요. 부엉아, 시가 뭐냐? 그랬더니 부엉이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시란 말이지, 나뭇가지 사이에 비치는 별빛이야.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예요. 그 몇 가지 이야기. 나중에 이제 아침부터 쭉 엮어가지고 다니엘이 시란 이런 거다라고 시를 읊어요. 근데 이야기 끝나고 이제 저희 꼬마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시가 뭐라고 생각하니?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니 할아버지야. 그래요. 아니, 할아버지가 무슨 시야? 그랬더니 왜 그래? 그랬더니 난 할아버지랑 있으면 좋걸라. 우리 꼬마가 시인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가을에 여러분도 시 하나 읊어보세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사랑을 하면 모든 게 아름다워지잖아요. 여러분 해보셨어요? 사랑을 했는데 모든 게 걱정, 염려만 되면 이게 사랑 잘못하고 있는 거야. 사랑하면 모든 것이 아름다워져요. 저절로 시인이 돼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시인의 자격이 있어요. 그것을 표현을 못할 뿐이지 다 시인이에요. 무슨 얘기냐? 진정한 사귐과 사랑과 나눔이 있으면 다 아름다워져요. 옆 사람과. 그 우리 꼬마 얘기 한번 하나 더 할게요, 여러분. 그 우리 아랫집에 사는 같은 유치원 다니는 아이가 있는데, 아이가 체격이 굉장히 크고 우리 아이가 키가 좀 큰 편인데 애가 더 커요. 그런데 입이 약간 이렇게 입술이 두통이 앞으로 이렇게 조금 나왔어요. 근데 이제 맨날 그러는 거예요. 할머니, 유나는 왜 입이 이렇게 생겼어? 맨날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가 뭐라고 대답했냐면, 아, 유나는 특별한 입술을 가졌기 때문이야. 그런데 할머니가 또 뭐라고 하냐면, 모든 여자는 다 아름다운 거야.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고 보면 제 아내도 시인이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거예요. 사랑하고 교제하고 뭔가 나누고 하면 다 시인이 되고 세상의 모든 것이 아름다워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가 생겨서 싸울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 가을에 여러분 가족과 그리고 성도들과 또 이웃들과 더불어 살면서 다 교제가 깊어져서 사귐이 있고, 사귐 끝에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어서 나누고 섬기고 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가족을 다시 한번 보세요. 또 교회 와서 나하고 안 맞는다고 하는 성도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다 교제하게 되었으니까, 그리스도와 다, 내가 그리스도와 연결됐기 때문에 그 사람하고 나하고는 직접 연결 안 돼 있어도 그 사람도 주님과 연결돼 있고 나도 주님과 연결됐기 때문에 결국은 같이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사, 서로의 사귐이 있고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 사귐이 아름답습니다. 세상의 다른 사귐은 나중에 추하게 끝날 때가 많아요. 그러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사귐은 아름다운 사귐.
그래서 이번 십일월 달에는 이제 만추인데 이제 잎도 좀 떨어져서 길바닥에 나뭇잎이 많이 낯익고, 또 어떤 나무는 벌써 잎이 다 져가고, 어떤 나무는 지금 이제 활짝 진짜 진짜 색깔이 멋지게 예쁘게 물들어가는 그런 계절이 됐어요. 감사의 계절이 됐습니다. 사랑하고 교제하는 계절이 됐습니다. 내 것을 나눠줄 수 있는 계절이 됐습니다. 여러분, 맨날 돈 걱정, 뭐 어디 아픈 걱정, 새끼 걱정, 뭐 이것저것 걱정만 하다가 인생 마치는 것 같이 하지 말고 이제 이렇게 좀 여유를 가져보시길 바래요. 이번 달에는 우리 가족과 함께 여유를 가져야 되겠다. 책 한 권이라도 시집 한 권이라도 읽어봐야 되겠다. 안 되면 시편 있잖아요. 시편. 시편처럼 좋은 시집이 어디 있어요? 안 되면 뭐 잠언 있잖아요. 잠언 같은 지혜로운 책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 한 구절이라도 더 읽으셔가지고 주님과 교제를 깊게 하고, 가족과 또 다른 어떤 대화, 맨날 먹거리, 잠자는 거, 씻는 거, 뭐 학교 가고 직장 가고 하는 얘기 말고 새로운 이야기도 좀 나누고, 그래서 교제를 좀 나눠보시고 사귐을 갖는 좋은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교회 와서도 나하고 다르기 때문에, 나하고 달라, 예, 나하고 다르기 때문에 예, 주님께 감사하면서 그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하려고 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뭔가를 나누고, 예, 대화도 나누고 김치 좀 담그면 나눠 먹고, 예, 김치 담궈서 저하고 지 새끼만 처먹는 놈도 있고 이웃집하고 나눠서 먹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아요? 예, 뭔가 맛있는 거 만들어서 저만 처먹는 놈 있고 딴 사람하고 나눠 먹는 사람도 있고, 그게 다 교제지 뭐. 예. 우리 어때요? 요즘 뭐 사업을 하든 친구 관계를 하든 뭘 하든지 간에 뭐라고 그러죠? 아, 언제 시간 있으면 식사 한번 하자고. 그렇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주님이 마음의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는다고. 주님이 오셔서 잔치에 자주 참석하셨어요. 심지어 그래서 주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이 니네 선생님 왜 먹기를 그렇게 좋아하냐고 그랬어요. 예수님 자주 먹는 걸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교제하셨단 말이에요. 교제. 그래서 식탁의 교제, 예, 또 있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에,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아, 서로 교제했다. 근데 떡을 떼며 같이 먹었단 말이에요. 예, 아가파라고 해가지고 같이 먹는 그 사랑의 교제를 많이 나눴어요. 기도하기를 힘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제는 이렇게 사귐이다. 사귐. 사귐은 이해하는 거다. 이해하면 사랑하게 된다. 사랑하면 주는 것이다. 나누게 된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에는 좀 여러분이 운치 있게 가족 간에, 성도 간에, 혹은 주님을 사랑하고 교제하는 아름다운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뭐 돈 얘기 좀 덜하고, 예, 아픈 것도 좀 그렇게 사랑하면 아픈 것도 잊어버려요. 예. 힘없는 것도 사랑하면 어디서 모르게 힘이 쏟아나오고. 할렐루야. 예, 사랑하고 교제하면 아픈 것도 잊어버려. 다 치유돼버려. 사랑의 묘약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꽃집의 아가씨는 예뻐요. 그렇죠? 사랑하면 다 예뻐요. 하긴 나는 꽃집의 아가씨 안 예쁜 사람도 봤어요. 왜 그러냐? 사랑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사랑하면 다 달라져요. 옆 사람한테 한번 고백합시다. 저랑 저랑 사귀시다. 예. 그리고 사귀면 어떻게 한다고? 이해하게 되고, 이해하면 또 어떻게 해야 된다고? 사랑하면 된다고. 사랑하면 어떻게 된다고? 춘다고. 예, 춘다. 자, 언제? 옆 사람한테 언제? 식사 한번 합시다. 돈은 누가 내요? 그런 거 묻지 말고. 식사. 이렇게 아름다운 교제하는 한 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저 같지 않은 설교를 한번 했더니 저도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 사귐이 있는 아름다운 십일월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찬송하겠습니다. 사백삼십육 장 나에게 주님이